험난한 산세를 따라 두 시간 가까이 달려야 겨우 만날 수 있는 네팔의 한 오지마을. 산길을 따라 도착한 곳은 카스키주에 위치한 담푸스. 해발 이천 미터에 자리 잡은 이 마을에 한국 봉사단의 베이스 캠프가 차려졌다. 봉사단이 왔다는 소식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담푸스 마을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 그도 그럴 것이 병원 하나 없는 열악한 환경에 아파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했기 때문. 드디어 본격적으로 진료가 시작되고 상처난 부위를 꼼꼼히 살펴보는데 머리카락이 듬성듬성 빠진 것도 모자라 진물까지 난 상태.
깨끗하게 좀 감겨주라 그러세요, 이제. 네. 왼발이 감겨주고 바싹 말린 다음에 음. 연고 바르라 그랬어요. 약 먹이고. 영양 상태도 나쁘고 위생적인 생활을 잘 못해요. 부스럼이 나고 뭐 피부염이 있어도 깎지 못하니까 그게 잘 낫질 못해요.
제때 치료받지 못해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을 위해 네팔 담푸스 희망심기에 나선 열아홉 명의 봉사자들. 다년간 쌓은 봉사활동에 파트를 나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은 물론 현지 의사와 협조, 다각도로 의료활동을 펼쳤다.
नमस्ते कोरियाले चाहिँ यस्तो गरेको छ, यस्तो कार्यक्रम राखेको छ भनेर चाहिँ थाहा पाएर यहाँ आएँ। राम्रो लाग्यो एकदमै र चाहन्छु कि अर्को वर्ष पनि यस्तै कार्यक्रमहरू राम्रो राम्रो कार्यक्रम लिएर आओस् र मैले पनि त्यसमा काम गर्ने मौका पाओस् भन्ने चाहन्छु।
यो यहीँसम्म आउनु पाए सन्चो र ठुलो अस्पताल त नजाने। अँ खुसी भएछु, खुसी हुनु पर्यो, राम्रो हुनु पर्यो, बलियो हुनु पर्यो।
이뿐만이 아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보고 싶은 사람.
제 이름이 아심입니다. 제 이름은 데베입니다.
의료봉사에 이어 진행된 교육봉사, 한국어 교실, 우리나라 전통놀이 체험 등 다양한 교육활동이 펼쳐졌다.
धेरै खुसी भइदिनु त्यो दुईवटा पसल।
단순히 일차원적인 도움을 넘어 스스로 발전하는 기회를 주고자 교육봉사도 함께 진행한 것이다.
ग्रामीण क्षेत्रमा आएर नेपालको ग्रामीण क्षेत्रका बासिन्दाहरूलाई स्वास्थ्य सम्बन्धी एउटा शिविर सञ्चालन गरेको छ र यहाँको शैक्षिक स्तर विकास गर्नका लागि शैक्षिक सामग्रीहरू र समय र सा समय सापेक्ष कक्षा सञ्चालनको लागि चाहिँ वैज्ञानिक आधुनिक पद्धतिसँग अगाडि बढ्नका लागि projector, laptop, computer जस्ता सामग्रीहरू विद्यालयमा पनि वितरण गरेको हुनाले उहाँहरूप्रति म आभार व्यक्त गर्न चाहन्छु।
담푸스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 이 터에 마을 주민들을 위한 희망센터가 세워질 예정이다. 이곳에서 농사도 짓고 기술도 배우고 그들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밑거름을 다지는 한국 봉사자들. 이렇게 뿌린 희망의 씨앗이 싹을 틔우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구슬땀을 흘린다. 행복한 나눔을 위한 행보는 계속됐다.
여기는 이제 환자들이 대기를 하고 처방에 따른 투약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할 겁니다.
투약 같은 거. 그렇지. 응.
일 년 중 봉사단이 머무는 시간은 단 며칠. 이에 봉사단이 없더라도 현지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고자 계획 중인 것이다.
웬만한 병도 조금만 우리가 도와주면 금방 나을 수 있는 그러한 형편이기 때문에 이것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이쪽 주민들한테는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날 현지인들의 형편을 알아보기 위해 바삐 발걸음을 옮기는 한국 봉사단.
나마스테.
그들이 찾은 곳은 다섯 식구가 사는 렉 바두름의 집.
मलाई अब केटाकेटी पढाउन समस्या छ। घरमा पनि यस्तै छ अहिले।
그를 따라 집으로 들어가 보는데
ए सबै यस्तो हुन्छ।
한눈에 보아도 열악한 집안 환경.
यी यता जाडो हुन्छ, हावा आउँछ, जाडो हुन्छ।
집이라고 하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좁디좁은 이곳에서 렉 바두름 부부와 세 아이가 함께 지내고 있다. 옷가지와 갖가지 물건들이 뒤엉켜 한눈에 봐도 위생 문제가 걱정되는 상황. 생활 형편뿐 아니라 설거지 또한 흙과 비료포대 조각을 사용해야 하는 실정이다.
아주 연락하고 한눈에 봐도 힘들게 생활하고 있는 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 뭔지 앞으로 계속 연구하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봉사 마지막 날, 때 아닌 잔치가 열렸다. 한국과 네팔의 문화 교류를 위해 한바탕 춤판이 벌어진 것인데, 네팔의 전통춤에 한국 무용으로 화답하는 봉사자. 베푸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행복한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나눔이 아닐까.
봉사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양국의 문화적인 행사까지 하게 되니까 저로서는 너무나 기쁘기 짝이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런 것이 진정한 나눔, 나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봉사자들의 마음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그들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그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